눈이 뻑뻑하고 미세먼지 때문에 늘 건조했죠? 렌즈 빼고 눈 세척하는 게 번거로웠나요? 이제부터 렌즈 위에서도 가장 빠르고 깔끔하게 눈 속 이물질을 씻어내는 스마트 세척기를 소개합니다. 눈 건강관리의 새로운 기준, 스카위즈 간편 눈 세척기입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간편한 펌프 방식이 만나 렌즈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가장 부드럽고 조용하게 눈 속 이물질을 제거해줄 눈 건강 필수템이죠. 렌즈를 뺀 후 세척할 필요 없이 렌즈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눈 속 이물질을 가장 빠르게 제거하여 렌즈 착용감을 가장 효율적으로 개선해줍니다. 복잡한 사용법은 잊으세요. 펌프 방식으로 작동하여 원하는 만큼 세척액을 조용하고 깔끔하게 분사할 수 있습니다. 눈 모양에 맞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세척액이 새지 않고 눈 전체를 가장 부드럽게 감싸줍니다. 분리 세척이 가능하여 가장 깔끔하게 위생관리가 용이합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로 파우치나 가방에 가장 빠르게 넣어 휴대하기 좋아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나 장시간 렌즈 착용 시 SOS 응급처치가 가능합니다. 렌즈를 장시간 착용하는 분들, 안구 건조증이나 미세먼지로 눈이 자주 불편한 분들, 눈 세척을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하고 싶은 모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간편 눈 세척기로 눈속까지 시원하게 케어하세요. 당신의 시야가 가장 맑고 부드럽게 펼쳐질 겁니다. 지금 세척기를 특별가에 만날 수 있는 찬스. 품절되기 전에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눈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다음 꿀템으로 돌아올게요.